경마는 우수한 경주마들의 능력을 겨루는 스포츠입니다. 경주마들은 적극적으로 훈련을 받으며 경주장에서 최선을 다해 경쟁합니다. 경마는 이들 말들의 뛰어난 신체적 능력과 노력이 결합된 결과물이며 경주를 관람하는 관객들은 그들의 경주를 감상하면서 큰 즐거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경마는 경마 산업을 유지하고 발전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경마 산업은 경주마 및 관련 산업들과 함께 다양한 일자리를 제공하며 국내 경마 산업은 물론 관련 산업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따라서 경마 산업의 지속적인 발전은 국가 경제 발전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경마는 사람들에게 역사와 문화를 전달하는 중요한 매개체입니다. 경마는 세계적으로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으며 많은 나라에서 문화적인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또한 말은 인간과의 깊은 유대를 가진 동물로서 경마를 통해 말에 대한 이해와 예의를 배울 수 있습니다.